이건 뭐지? 살아있는 걸까?
죽진 않았을 것 같은데.
<laughs> 아직 촉촉은 해. 근데 이제 곧 죽을 것 같아서.
언제 찍어?
동쪽을 향해서 가고 있어서 너무 눈이 부시네요. 오늘은 저희 아가씨 결혼하는 날입니다. 전 신부가 아, 팬케이크 잘 굽는 방법 아시면 좀 알려주세요. 저 팬케이크가 너무 잘 안 구워져요. 오늘은 브런치입니다. 아, 사과에 떨어진다. 찰랑찰랑 예쁘네요. 저희는 더 라이브러리를 왔습니다.
아까 그 신발끈 풀렸다고 아, 알려준 아줌마도 여기 왔네.
아, 여기 오셨어? 토마토 스파게티.
음. 음?
맛있어?
음.
감자를 먹어볼게요. 응? 음.
해산물 진짜 싫어.
음. 피랑 이거는 까먹었어. 뭐요?
맥날 감튀가 아니네.
커피 리필을 해주네요. 버터핑거 팬케이크. 브런치 맛집 한참 알아보다가 결국은 무난무난 버터핑거로 왔습니다. 얘는 스프립 디시점?
플립 디시죠?
뽕클러시 오랜만입니다. 메가커피. 맛있겠다.
왜, 왜 가만히 있어?
아닌 것 같은데.
진짜 소식자다. 너무 많이 남았어.
우리 오늘 진짜 바쁘게 움직였다, 그치?
응. 우리 갓생이야, 오늘.
응. 병원 갔다 밥도 먹고 산책도 했네.
맞아.
어, 오늘 조금 엄청 예쁘지?
시험 멍멍. 아, 아까 부르지 않았어?
열자롭군.
짠.
요즘 어떻게 찍어 이거? 나 조명 켜줄까?
너무 어두워.
핸드폰이 알아서 좀.
와, 너 되게 멋있다. 와, 지글지글. 근데 뼈밖에 안 보여. 우리 한 입도 안 먹은 건데. 너 뭘 그렇게 많이 챙겨왔어?
되게 많아. 너 육육이잖아.
근데 어떻게 육이 두 개 있어?
그니까.
어, 드디어 새 거야.
기대해, 지연이 생일.
새 거 나왔다. 그 비닐 아니야, 대박.
화난 건 아니고 그냥
꼬리
배부르다면서.
집에서 만든 맛이야.
모양.
아, 진짜 무섭다. 귀여워. 피자집인데 피자, 피자 칼이 있어. 잘 먹겠습니다. 드세요.
먹어요?
네.
두 개 있잖아요, 위에.
감사해요. 아, 아, 감사합니다. 아, 맞다. 이것도 시켰지? 돼지인가?
내가 시들어갈 때면.
보, 공차 사들고 보라매 공원에 왔는데 사람이 엄청 많아요. 가볼까? 멍멍이.
응? 똥 된다. 사람 좋아하는 애인가 봐.
뭔가 오빠 만져주고 싶다.
어디 갔어?
아, 또 왔어. <laughs> 음. 아빠?
그럴 수도 있지. 뭐야, 엠지샷이야?
몰라. 우와. 짠.
맞춰줬다.
어, 집중해줄래? 불어주세요. 잉.
속이야, 너 약간 어르신 입맛이어가지고. 아니, 갑자기 관리사무소에서 전화 와서 아랫집이 오늘 이사 왔는데 담배 냄새가 나니까 나보고 담배를 피지 말라는 거야.
오. 고마워.
아, 귀엽다. 어, 왜 이렇게
어, 감성적이야. 나는 충분히 마시고 예쁘다. 귀여워. 바퀴 그렇게 좋아. 재밌어?
예.